왜 싸우는 거죠?
그러니까 저희는. 자, 감사합니다.
뭐 시켰어?
어! 치킨, 치킨! 어. 위! 치킨!
오케이.
빨리야, 빨리, 빨리, 빨리.
오, 맛있겠다.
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.
아, 지코바야. 먹자.
음. 어, 너무 맛있다.
음.
아, 살짝 맵긴 한데?
음. 어디서 술 냄새 나지 않아?
응? 왜?
후해봐.
아, 나 안 돼. 나 양치 안 했어.
괜찮아. 해봐.
안 된다니까.
빨리.
아유, 그거 에바야.
장난해? 어? 이건 또 뭐야?
아, 아니, 윤정아, 이거 편의점에서 내가 음료수인 줄 알고 샀는데 하이볼이더라고. 하이볼 음료수지, 술 아니야, 이거.
내가 술 마시는 거 싫다고 했지.
하이볼. 그치.
그래, 그럴 수 있어. 마실 수 있어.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마시면 안 돼?
미안해.
너 어제도 마셨잖아.
그치.
너 그리고 어? 저번 주에 3일 연속으로 마셨잖아.
아, 그렇긴 한데.
그렇긴 한데 뭐.
아니, 그래도 너 만나면서 술 많이 줄였다?